오늘은 보건복지부에서 주관하는 노후긴급자금 대부지원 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제도는 만 60세 이상의 국민연금 수급자에게 긴급한 자금을 저리로 대부해 주어 실질적인 복지 혜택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주요 내용과 신청 방법, 제출 서류 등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신청 기간에 대해 알아볼까요? 지원금은 용도별로 신청 기한이 다릅니다. 전월세 보조금은 신규 임차 개시일로부터 전후 3개월 이내, 갱신 계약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의료비는 진료일로부터 6개월 이내, 배우자 장제비는 사망일로부터 3개월 이내, 그리고 재해복구비는 재해 발생일 또는 재난지역 선포일로부터 6개월 이내에 신청해야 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국민연금공단 콜센터인 1355로 전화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국민연금공단에 직접 방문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접수기관은 국민연금공단 지사입니다. 지원 형태는 현금, 즉 융자로 제공됩니다. 이 지원금의 대상은 만 60세 이상으로 국민연금을 수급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선정 기준은 전 월세 보증금, 의료비, 배우자 장제비, 재해복구비에 대한 실제 소요 비용을 기준으로 하며 관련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지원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면 지원금은 전 월세 보증금, 의료비, 배우자 장제비, 재해복구비 용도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본인의 연간 연금 수령액의 2배 이내에서 최대 1,000만 원까지 대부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비 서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공통서류로는 대부 신청서, 대부약정서, 개인정보의 수집, 이용 및 조회 및 제공 동의서, 대부 신청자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추가 서류는 용도에 따라 다릅니다. 의료비의 경우 진료비 계산서와 영수증, 장제비는 사망진단서 등 사망사실증명서, 전 월세 자금은 주택 전 월세 계약서, 재해복구비는 피해 사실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보건복지부의 노후긴급자금 대부지원 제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제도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필요한 자금을 저리로 대부받아 긴급한 상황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